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언니 주혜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예.
네.
아, 여기 들어오는데 집들이 나 너무 마음에 드는 동네 같아요.
음, 음. 네, 여기 꼭 vacation house 같죠? 네.
예, 다 틀리게 생겼어요, 집들이.
네, 맞아요. 디자인도 다르고 너무 예쁘게 모던하게 잘 지어진 집들이에요.
예.
네.
아, 문도 포인트가 파란색으로 돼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음, 바이어분들한테 다양한 옵션을 좀 드리려고 캔톤 지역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었어요.
예. 캔톤이라고 하면, 네.
네, 여기가 체로키 카운티거든요. 그러니까 뭐 알파레타 쪽에서 그렇게 멀진 않아요. 한 이삼십 분 정도 걸리고 지금 이쪽으로도 많이 무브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도 이런 식의 집들이 있다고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고 싶었어요.
네. 음. 네.
네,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기대되는데요.
<laughs> 네.
<laughs>
네, 들어, 들어가 보실까요?
들어가 보시죠. 예.
네. 여기 집은 이제 보시면 이제 master bedroom 일 층에 있어요.
네.
그러니까 거의 일 층이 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 ranch긴 ranch인데 모든 이제 메인 공간이 일 층에 있고 이 층에 방이 두 개 있긴 한데, 그래서 ranch지만 일 점 이 층 같은 느낌이니까 그걸 좀 감안하고 보시면은 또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ranch긴 ranch인가 봐요? 네. 음. 네.
네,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다이닝.
와. 끝내준다.
예쁘죠? 저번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벽지가 다시 돌아왔다. <laughs> 벽지 is back.
<laughs> 예.
<laughs> 네, 그래서 이것도 포인트 잘 살려서 잘했고 인테리어가 너무 모던하고 예뻐요. 네.
와, 정말 신기한.
네, 모든 걸 좀 밖에서부터 하얀색으로 좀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여기는 black and white로 이렇게 보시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음. 이거 또 되게 높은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실링이 ten feet이에요.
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높, 높아서 그 spacious해 보이고, 네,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죠.
예.
이제 entrance hall에서 들어오시면 이쪽에 이제 half bathroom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부엌이 돼요.
그리고 보시면 이 색깔을 이제 약간 white하고 gray하고 dark gray하고 매치했는데 너무 고급스럽죠.
우와.
요새 이제 주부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여기 쿡탑을 위에다 놓고 밑에 수-, 수납 공간이 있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아, 오븐이 빠졌구나.
네, 오븐이 이렇게 벽 쪽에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요걸 많이 선호하세요.
음. 어.
여기도 이제 어, backsplash도 보시면 이렇게 타일 요색을 요새 또 많이 쓰세요.
예.
색깔 이렇게 매치하셨고, 요거는 이제 업그레이드니까 네, 후드는 업그레이드 아이템이 들어가는 거예요.
어. 예.
그래서 여기가 지금 굉장히 넓죠? 삼십육, 사십이 인치니까 이것도 되게 넓게 캐비넷도 잘 빠졌죠.
네. 음.
네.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 dining에서 formal dining에서 들어오시면 여기 butler's pantry 있고
네.
예쁘죠? 수납 공간이 보시면 되게 많아요.
음.
이렇게 다 여기도 수납, 여기도 수납, 여기 또 밑에도 수납.
음.
네, 하고 주부분들이 보시면 countertop에 뭐 올라와 있는 거 너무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다 수납 공간이 많으면은 아무래도 정리정돈이 잘 되죠.
네.
그리고 여기도 이것도 다 이제 standard 옵션, standard니까 granite 다 이것도 이제 기본 옵션에 들어가 있어요.
네. 요런 게 하나 있음으로 해가지고 되게, 예.
저것도. 저기도 이제 요새는 캐비넷 옛날에도 유리였는데 다시 이게 막혀 있다가 다시 이제 유리로 하는 추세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여놓으면은 이것도 덜 답답하고 예쁘죠?
항상 정리를 잘해야 되겠네.
음, 네, 항상 손님 맞는 기분으로.
예.
<laughs> 네, 요렇게 이렇게 매치하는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사실 여기 없으면 되게 밋밋, 밋밋했을 건데.
요렇게, 요렇게 한,
예.
맞아요. 어, 이것도 예뻐요.
거실 대박이다.
거실 이렇게 해서 쫙 오픈돼 있어서 바닥도 되게 단단하고 또 이렇게 약간 요새 light한 컬러가 또 다시 유행이잖아요.
예. 음.
그것도 예쁘고 이렇게 좋아하시기 이렇게 오븐하고 microwave 이제 벽에 이렇게 붙박이로 돼 있으니까 그것도 좋고.
어.
요거는 사실 업그레이드인데 이렇게 수납이 이렇게 bookshelf가 이런 개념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도 괜찮죠?
음. 네. 음.
네. 그리고 여기 공간이 너무 lovely하지 않아요?
와.
<laughs> 여기가 sunroom처럼 이렇게 사실은 여기가 breakfast area거든요.
아, 그래요? 와, 좋다.
네, 근데 여기를 이렇게 sunroom으로 해놓으니까 너무 예뻐요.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그렇지 햇빛 있으면 햇빛 쫙 들어오겠다, 진짜.
네. 날씨가 흐르니까 더 좀 이렇게 로맨틱해지지 않아요? 오늘 이 분위기가. <laughs> 그리고 여기 또 창문이 이렇게 다 둘러져 있으니까.
예.
네.
창문도 되게 큼직큼직하다.
네, 너무. 여기 또 저, 제가 또 하나 마음에 드는 공간이 여긴데, deck이거든요.
예.
Deck, deck. 여기가 뒷마당은 많이 없지만, 보시면, 이렇게 여기 covered porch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이것도 너무, 그리고 또 천장에 보시면 ceiling까지 돼 있어요.
음. 네.
Ceiling fan 돼 있으니까 요것도 너무 좋아요.
이런 것들을 되게 디테일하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죠? 그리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ceiling이 높으니까 문도 길어가지고 시원시원해 보여요.
음. 아, 야, 많이 배워갑니다, 진짜.
<laughs> 네. <laughs>
나중에 집 살 때 엄청 까다로운, <laughs> 예, 까다로운 손님이 될 것 같아.
상무, 상무님 오늘 눈이 많이 휘둥그레지신 것 같은데. <laughs> 맞아.
<laughs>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 공간이 master bedroom이 이 층에 있거든요.
아, 네.
바로 master bedroom 옆에 또 왼쪽에 보시면은 벽에 포인트도 너무 예쁘죠?
아이고. 예.
<laughs> 되게 깜찍해요, 아이디어가. 네. 보시면 짜라란 master bedroom 너무 예쁘죠?
우와. 예.
네. 벽도 이렇게 음? 프레임도 이렇게 포인트로 블랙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야, 저거 하나 했는데 진짜 분위기가 확 틀리네.
완전 다르죠?
예.
진짜 요새 계속 집 보면서 아, 블라인드보다 커튼이 정말 집 분위기를 한층 sweet하게 만드는 수 있겠구나 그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음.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커튼도 색깔도 벽하고 좀 매치를 시켜놨잖아요. 아, 여기 문도 너무 양쪽 dual.
우와.
닫아, 닫아야겠다, 상무. <laughs> 이렇게 양쪽으로 돼 있어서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오, 짜자잔.
이거 대박이요.
네, 예쁘죠? bathtub 없애는 대신에 네, 샤워 부스를 크게 만든 거죠?
예. 아, 여기도 떨어지고 저기도 떨어지고.
네. 어떤 builder들은 여기에 이제 그 스팀 장치도 해놔가지고 따뜻한 물이 위에서 나오고 이렇게 스팀처럼 이렇게 해놓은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 음. 아, 그도 그래요?
네네. 사우나처럼.
음.
네. 여기도 이제 walk-in closet 있고 라이트를 세 개를 큰 걸 해놔가지고 네, closet도 신경을 많이 썼죠.
세 개요, 세 개. 예. 밝다.
이, 이 색깔 너무 예쁘죠? 캐비넷 색깔.
예.
이것도 다 이렇게 mix and match 해가지고 아이보리 같은 색인데요.
무슨 색깔이에요? 음.
네.
<laughs>
<laughs> 여기를 보시면은 타일하고 여기도 같이 맞췄잖아요.
네.
이것도 예뻐요.
음.
그러니까 어떤 데는 요거, 요거는 바닥 타일하고 여기를 different하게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 builder는 다 하나로 통일해서 또 그것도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죠?
예. 통일했구나. 네. 이 천장이 높으니까 문도 높고,
네, 천장도 tray ceiling도 그냥 이렇게 디테일하게 좀 몰딩도 해놨죠.
예. 와. 예.
그런 것도. 네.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는구나.
음, 네. 여기, 지금 여기가 fully 업그레이드 되고 육십만 불이에요.
문짝 값도 비쌀 것이고. <laughs>
네. 근데 이제 만약에 업그레이드를 다 안 하시면 거기서 또 빼시면 되니까 오십만 불짜리도 충분히 가능하죠.
오. 네. 그러면 우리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되나?
네, 올라가 볼까요?
여기는 방만 빼고 everything hardwood가 standard예요.
음.
여기까지가 다 standard. 방만 카펫.
네.
그리고 창문, 창문이 엄청 많죠?
특이하게.
네, 그러니까 밖에 view가 다 보이고, 음, 진짜 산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네.
여기 있으면은 집 밖으로 안 나가고 싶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이들한테도 충분히 자기들만의 공간을 만들어주니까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예. 이쪽에 방이 있구나.
네, 방이 여기 second bedroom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벽지로 포인트를 줬죠.
저것도 벽지예요? 음.
네, 참 아이디어가 귀여워요. 이 벽지랑 커튼을 다 색깔을 맞추고 여기 인테리어도 맞추고, 네, 이런 것들, 이런 거 디자인 인테리어 아이디어도 좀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어.
그죠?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closet 있고요. 네, closet normal size.
아, 진짜. 요즘은 진짜 등 하나에 새끼 등까지.
네, 이렇게. 네, can light까지 다 해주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원래 미국 집들이 좀 어두웠잖아요. 근데 요새 다시 밝아 보니까 맞아.
음. 그치. <laughs> 한국 사람들 이사 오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
제일 먼저 공부를 왜 이렇게 어두워요?
<laughs> 음.
그래요. 근데 이렇게 또 이렇게 불 라이트가 많으니까 또 이제 그것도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보시면 여기 화장실.
음.
아, 여기는 벽이, 벽들이 너무 포인트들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길게 하니까 또 기-, 높아 보이고 길죠?
또, 음. 안 그래도 긴데.
네, 여기 보시면 full bath 이렇게 있으시고, 그리고 여기 one vanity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third bedroom 보실까요? 여기 방이 훨씬 넓어요. 보시면 약간 여긴 이 층의 master bedroom 같은 느낌? 그죠?
음.
네. 창문이 two side로 있고
저쪽 방보다 큰 것 같네요.
훨씬 크죠?
네.
네.
여기 화장실도 있고.
네, 여기는 Jack and Jill 두 개의 bedroom이 share하는 거예요.
음.
보시면 문 여시면 네, share하는 bedroom.
아.
어, 여기 closet 있고, 음, 여기가 하나가 뭐 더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아, 여기는 attic이네요.
음.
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죠?
예.
네, 너무 인테리어가 고급스럽고 여기 라이트도 예쁘고.
예쁘다.
요거 하나가 집 분위기를 너무너무 많이 좌우하니까 그래서 요새 바이어분들도 많이 집 사시고 또 하시는 추세예요.
예. 음.
네, 어떠셨어요, 상무님 오늘 집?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요?
예.
어, 사세요.
와.
저는 이, 이런 건 진짜 시니어 단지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디자인이잖아요.
네.
거의.
네네, 맞아요. 시니어 하우스의 장점과 two story house의 장점을 combine 시킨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여기는 total 한 이백구십육 채 돼요.
음, 예.
어, 굉장히 큰 단지죠. 음, 큰 단지고, 어, 에이치오에이피도 백칠십 불에 모든 거 다 관리해줘요.
어.
어, 앞뒤 잔디까지 다 관리해주니까. 그리고 gated community고. 네.
가격대는 어떻게 돼요? 지금?
가격대 지금 이거는 육십만 불인데 이거는 fully 업그레이드 된 거잖아요.
네. 네, 예.
업그레이드 안 됐을 때는 오십만 불 초반까지도 가능하니까 네, 많이 이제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고, 캔턴이 지금 많이 이제 크고 있는 저 도시 중에 하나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캔턴도 체로키 카운티 매력 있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